아니, 여구가 뭐 하다 왔어?
영어 수업 지금 하다가 온 거야.
여국이는 어느 학교 다니지?
저 평창고등학교요.
어, 야, 나 평촌고등학교 다녔었어.
네.
그냥, 그냥 그렇다고.
좋다.
<laughs> 자, 일단.
예, 이거 전달.
아, 지금 교회도 못 가고 그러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와, 여구가 시간 내줘서 고마워.
잘 가요. 또 봅시다. 강아지가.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간식만 전달하고 가겠습니다. 전달하고.
네, 전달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혜진이 그래 자리를 좀 더.
반가워요.
주세요.
공부 잘 돼가?
아, 뭐야?
면접 준비 잘 되고 있습니까?
저 면접 안 보는데요? 시험 기간인가?
네.
아, 어떡해. 와, 우리 일 학년 때 고생하니까.
시험 기간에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먹고 힘내세요. 이제 얼굴 알았으니까 교회에서 보면 인사하자.
네.
<laughs> 혜진아, 만나서 반가웠어.
맛있게 먹으면 영 킬로, 영 칼로리야. 영 킬로, 영 칼로리야.
안녕.
도건 안녕.
저 그냥 친구랑 통화하다가 나왔어요.
아, 직접 전해주세요.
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도 기도 열심히 하는 도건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힘든 기간에 또 이렇게 선물도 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 앞으로 그 선물 주신 거에 보답하기 위해서 교도 열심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아요.
감사합니다.
도건 안녕. 반가웠어. 안녕히 가세요. 아니, 아니 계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도건 안녕. 다음에 보자.
늘 도건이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우리가 배달의 처치라고 해서 격려의 의미로
우리가 재빨리 선물을 주러.
많이 그 바쁘실 텐데 이런 것까지 챙겨주시고 너무 감사하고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이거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교회에만 잘 나와주시면 돼요.
어, 교회 나오는 게 보답이죠.
훌륭합니다.
고마워요. 정현아 만나서 반가웠어.
시험 잘 치고 주일에 봅시다.
아, 안녕. 네가 석혜민이구나.
네.
아, 여기서 한참 기다리고 있었어. 자, 혜민아, 일단 이걸 받으렴.
좋아요.
아, 네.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혜민이를 위해서 이렇게 담임 선생님도 직접 와주셨습니다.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야.
네. 담임 선생님 처음 보지? 그러면 혜민이는 계속 온라인 예배만 드린 거예요?
네.
아, 그랬구나. 자,
혹시 저는 누군지 아시나요?
아니요, 잘 몰라요.
온라인 예배 안 드렸구나.
시간이 안 맞아서 다른 때 거 듣고 있어서.
아, 진짜?
그 온라인이 그 온라인이 아니네.
어, 그래도 아, 그랬구나.
<laughs>
우리 고등부 담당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
목사님.
목사님이십니다.
어, 이런 거 가- 준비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해.
네.
수고했고 시간 내줘서 고마워.
네.
코로나 끝나면 교회에서 봐요.
혜민아, 만나서 반가웠어.
네가 정시우구나. 안녕 안녕 안녕.
네.
자, 어, 선물입니다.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고 힘내서 시험 마저 잘 치고.
네. 오늘 만나서 정말 반가웠어요.
안녕. 진짜 반가웠어. 혜연이 안녕.
받으시라.
자, 축복을 담아서.
사랑과 축복을 담아서 한 땀 한 땀 넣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되게 시험 기간이고 많이 지치는 일상 중에 이렇게 잠시나마 기분 좋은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기분 좋은 시간이 됐다니. <laughs> 먹으면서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고.
아, 잘가.
안녕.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자, 우연히 안녕. 만나서 반갑고.
우선 받으시죠.
어, 감사합니다.
<laughs> 시간 내줘서 고마워.
조심히 가.
다음번에 보자.
제가 현이에요.
아, 네가 현이구나. 안녕. 현이 안녕. 현이도 선물 먼저 받을까?
어, 네.
아,
시험 기간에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
네. 나랑 인사하고는 가야지.
안녕, 자주 보자.
네.
재환이 안녕.
격려를 가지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내줘서 고마워. 항상 선생님들이 기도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예.
또 보자.
안녕.
왜?
그거 뭐예요? 저 카메라. <laughs> 우리 고등부 카메라인데.
네.
예쁜데? 부담 갖지 말고. 아, 진짜? 아, 간단하게만 할게. 이렇게 힘들. 아니, 어, 너 이거 많이 신경 쓰이니?
아니요.
<laughs> 교회 잘 나오는 친구인가요?
아니, 저 교회 잘 안 가, 안, 잘 안.
아, 진짜요?
이번 기회에 한번 보는 거지 뭐.
그렇죠. 자, 이게 어떤 선물이냐? 자, 바로
고등부 쌤들이 사랑과 정성과 이것저것을 많이 담아가지고 드립니다.
준비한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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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교회 열심히 나오겠습니다.
어, 약속.
아, 최고다.
약속. 최고의 선물이에요. 시간 내줘서 고마워.
세상아, 너무 고마워.
어, 세상아, 교회 오면 인사하자. 만나서 반가웠어.
안녕히 계세요.
세상아, 예쁘니까 걱정하지 마. 안녕.
네가 지성이구나.
안녕.
네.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오래 기다렸네. 우리가 너무 늦었지?
안녕하세요.
다 고등부 선생님들이야.
희원쌤이 선물 좀 주실래요?
아, 좋다. 우리 중간고사 맞이한 일 학년 여러분에게 우리 고등부 쌤들이 사랑과 정성과 이것저것을 담아가지고 드립니다.
아. 네.
드립니다.
네.
와.
아, 제가 요즘에 공부하느라 힘든데 이런 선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힘들었구나, 요즘. 지성아, 시간 내줘서 고마워.
네.
교회에서 보면 인사하자.
공부 열심히 하고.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
그래.
은기씨, 민은기씨 맞습니까?
학원 갔다가 끝나서 집에 가는 길.
아, 무슨 학원입니까?
혹시 영어 학원에 갔다 왔나요?
영어학원.
와.
네, 이런 코로나 시국에 시간 내주셔가지고 늦은 밤까지 이렇게 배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훌륭하다, 훌륭하다. 은기야 고마워. 막 오래 기다렸지?
많이 오래.
<laughs> 만나서 반가웠어.
잘 가, 은기야.
교회에서 보자. 안녕. 배달의 가은 안녕. 여기로 잠깐 와줄 수 있니? 자, 이가은 양 이거 우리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이 가은이 보러 또 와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어, 일단 저를 위해서 <laughs> 여기까지 오시고 또 네, 간식도 포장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가은아 잠깐 시간 내줘서 고마워.
네.
반가웠어요. 제가 아주 잘 기억해놓고 있겠습니다.
그럼요.
네, 우리 다음에 교회에서 보면 인사하자.
네.
친구도 줬어. 아. 뺏기지 말고, 뺏기지 말고 혼자 먹어.
시연이 반가워. 시연이 선물 주러 왔어요. 이거 누가 줬는지 알아요?
교회.
어, 맞아요. 교회 선생님들이 시연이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주셨는데 감사의 한마디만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시연아 시간 내줘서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먹고.
그래, 시연아. 좋은 저녁 때.
너 범진이만큼 귀엽다. 자, 주한아.
우리 시험 준비하면서 고생하는 주한이를 위해서
아이고, 아이고, 감사해요.
어.
아이고, 어, 야, 이거는 너무 아, 마음에 드네요.
배달의 처치.
아, 오, 야. 아유, 갑자기 열한 시부터 와가지고 뭔지 모르겠지만, 네. 아, 감사하고 잘, 잘, 잘 먹을게요. 잘 먹고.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럼요. 급습한답니다.
아 갑자기요? 네. 별게 다 있네. 아유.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안 맞네, 진짜.
배달의
처치.
약간 옛날, 옛날 방식이네.
야!
아이고, 이거.
너무 팩폭이지 않니?
주한아 시간 내줘서 고맙고 만나서 반가웠어.
네, 네, 가는
잘 가. 위풍당당하게 가. 승리해라.
토요일 날 보자.
수민이 고생하니까 일부러 딱 준비를 해주신 겁니다.
내용만
아, 그럼요. 여기 오, 진짜 우리 셀렉이 좀 좋았네요.
아, 진짜요? 다 좋아하는. 아, 시험 공부 때문에 힘들었는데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시간 내줘서 고마워.
파이팅하고 교회에서 보자.
좀만 더 화이팅해. 안녕.
아, 빨리 코로나 끝나서 같이 교회에서 보면 좋겠어요.
음, 이제 코로나 금방 끝날 거니까 조금만 힘내고 시험 잘 보았으면 좋겠어.
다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 텐데 <laughs> 파이팅!
아, 화이팅!
다들 지치는 시간 잘 이겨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열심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아.
열심히 해서 같이 좋은 등급 받자.
얘들아, <laughs> 얘들아,
공부 열심히 하고 시험 잘 봐.
너네도 나처럼 힘들겠지만 같이 그 시험 기간을 이겨내자.
코로나 시국이어가지고 교회 못 오더라도 온라인으로라도 꼭 예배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지금 시험 기간인데 어, 공부하느라 많이 힘들 텐데 어, 열심히 해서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
같이 잘해보자.
화이팅!
와! 화이팅.
화이팅하고 열심히 하고 못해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그렇지.
네, 열심히 하고.
그렇지.
네.
화이팅!
와, 좋아.
아, 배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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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첫! 첫!
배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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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첫! 첫! 첫! 첫!
배달의 배달의 첫!
첫!
배달의 배달의
첫! 첫! 배달의 첫!
배달의 배달의
처치.
첫!
배달의
첫!